가을에 김장하고 난 팥뿌리를 이렇게 큰 고무통에다가 심어 놓고 이렇게 비닐을 이렇게 하우스처럼 비닐을 이렇게 쳐놨다가 덮, 밤에는 덮고요. 낮에는 이렇게 햇빛 있을 때는 벗겨 놓고 이렇게 해서 놔두면은 이게 싹이 올라와서 이렇게 겨울에도 그냥 필요할 때 하나씩 따서 먹으면 되거든요. 어, 미나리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 해놓고서 그냥 보면 관상용도 되고 또 사람들이 이렇게 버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먹으면 한두 번 정도는 급할 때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냥 요즘 팥값도 비싸던데 어, 간단하게 이렇게 집에서 화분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버리시지 말고, 특히 단독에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놓고 쓰면은 어, 키우는 재미도 있어요. 아파트는 이게 좀 불가능하지만 단독에 사시는 분들 같은 빌라 이런 데 사시는 분들 햇빛 잘 드는 데 있으면은 이렇게 해놓으시고 어, 하면은 재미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단독 사는 재미들이 따로 있죠. 그죠? 시골이 아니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머리 쓰시고 이러면은 어, 할 수 있는 것들이 소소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. 이 또한 즐거움이겠죠.